제임스 이제 핀 잘 박나 보자. 실력 많이 늘었나?
이제 더 박아?
그거 더 박아야지. 흔들흔들 거리잖아. 봐봐. 제임스 봐봐. 그래 하나 안 됐잖아.
여기
딱 이렇게 쳐봐 이렇게 땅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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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서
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 땅속에 파야 돼.
그래 땅속을 파봐서 응, 너 잘 아는구나. 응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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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 해봐 이제 여기 해봐.
아이 손 유리탕후들.
거긴 아니야.
나
거기 밑에 저기 있어. 돌멩이 있어. 여기 한번 해봐. 아우 잘하네 이제. 응, 어 거기다. 잘 세워야지. 그래. 야 잘한다 이제 선수다 선수.
뭐야?
좀만 더 해봐.
여기 도 있잖아.
거기 돌 있어? 돌이 아니라 거기 안 아니지 않아?
아니잖아.
그거 돗자리 밖에
거기도 돌 있어?
여기 도 있잖아.
있던 돗자리 좀 작은 거 얘기 가지런히 돼. 뭘로 갖고 싶을지 앉아 앉아서
너 땅 차고 파볼까? 여기
음, 여기잖아 여기 여기다가 해봐. 응, 응 여기다 해봐. 가만있어 봐. 아빠가 알려줄게. 여기 해봐 한번.
여기 좋겠다.
응.
여기 도 있잖아.
네가 어떻게 알아? 돌 있어? 소리가 나? 응?
소리가 나.
다시 한번 해봐.
그래도 저기 식이 박힌 것 같은데
어, 다시.
어, 거기, 거기 맞아. 박히는 것 같다.
음, 들어가는 것 같은데
어우, 잘한다, 이제. 이제, 야, 잘했어. 오케이.
당연히 보상해 보상.
또 박아. 맞아. 야, 이제 잘한다. 망치지.
뭐야 또 도 있네.
아니야. 박아봐. 잘 박히네.
어 여기 잘 박았네.
응, 아빠가 좀 해볼게.
아빠,
비켜봐. 아, 비켜봐. 머리 쳐. 머리 맞아. 비켜, 비켜, 비켜.
왜 내가 해볼게.
어, 네가 꼭.
다 했다.
응, 그래. 됐어, 됐어. 잘했어.
음, 근데 여기? 아이, 아프, 아, 아부.
여기다가 해봐. 여기, 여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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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부.
여기는 잘, 여기다 해봐. 여기. 여기 딱 보인다. 그지? 해봐.
망치.
응.
아니.
응, 잘해봐. 어우. 어우, 잘 박네. 오. 실력이 많이 늘었어.
오빠 이거 길게 깔아야 되나? 이거 어떻게 깔아야 돼?
대충 깔아요.
아니 이게 방향이 이렇게 까는 건가?
다 했어?
좀 더 해.
아, 여기 도 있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거기 맞아. 두 손으로 박아봐. 두 손으로.
나 도 있잖아.
아니야. 거기 맞아. 아.
아이고.
너 일부러 때린 거지. 줘봐. 아빠가 한번 해볼게. 머리 치워. 야, 여기 돌 있다. 네 말이 맞네.
아이, 그러니까 내가 도 있다고 했잖아. 왜
근데 단단하다. 됐어. 많이 박았어. 딴 데 가자 또.
하나는 이제 어떡해?
응. 나 여기다 박아.
여기. 근데 저기 어떡해?
응. 여기다.
여기?
응. 가운데.
어우 좋다. 어 누워야 돼. 어, 어. 오빠 좋아 여기.
응.
폭신폭신해. 응.
어우, 잘한다. 두, 두 손으로 해봐, 이제. 여기 멀리 잡아야지. 여기, 제임스. 여기,
아니야.
뭐 아니야. 그래, 그렇게.
그래놀라 먼저 먹고 이불 깔아야지. 응. 아 좋다. 되게 편하네. 우리 집 같아.
아휴.
아이, 뭐야, 이거 도 있잖아.
아니야, 돌 없어. 거기 아빠가 소리 들어보니까.
나는 나는
여보, 조용히 해. 지금 동영상 촬영하는 거야.
알았어.
잘 들어가잖아, 그지?
이게 다 있어?
더해, 더. 꽉 박어. 야, 망치질 잘한다, 너. 여기 봐야지. 어딜 봐. 손, 손 찔려고. 어, 잘한다. 좀만 더. 이제 두 손으로 해.
좀 멀리 잡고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할 땐 좀 멀리 잡아 망치를. 응? 제임스 두 손으로 할 때는 망치를 멀리 잡아 이렇게 좀 멀리 이렇게 뒤로 뒤에 잡아. 어 이렇게 두 손으로 할 때는 그렇게 하는 거야. 알았어? 잘 되지? 한 손으로 할 땐 짧게 잡아.
됐다!
어 됐어 됐어. 또 하나 어딨어?
또 하나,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
응. 하나 아니지.
여기에다가, 여기?
여기 봐봐. 여기다 해야 돼. 여기다 해야 돼. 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.
여기? 여기?
어 이쪽으로 와서 어, 여기다 해든가 여기다 해든가.
어. 여기?
길다. 여기다 봐. 아 그래 거기다 해. 야, 너 이제 세계 팩받기 대회 나가면 잘하겠다.
아, 더 있네?
아니야, 돌 없어. 아빠가 딱 보니까 돌 없어. 응, 잘 박히잖아. 두 손으로 해, 두 손으로.
안,
좀 이렇게, 이렇게 뒤로 잡아, 뒤로. 이렇게, 이렇게 여기서 잡고 해봐.
아빠가 다, 다 같이 하자.
응?
아빠랑 같이 하자.
너 힘드니까 그러는 거지. 좀 쉬었다 해. 좀 쉬었다 해. 아우. 아휴, 내가 다 <laughs> 앉아서 박는 거야?
아이고, 잘 안 먹어지네. 난데 해볼까? 그냥.
어, 왜 그래? 힘들게 박았는데.
차 들고 간다.
그래, 잘 들어가. 두, 두 손으로 해.
더?
더 박아, 다. 두 손으로 하라니까, 제임스. 어우, 잘한다. 이야. 그래, 두 손으로. 망치 뒤에 잡어. 두 손으로 할 때는. 어. 이야, 다 박았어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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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잘했어. 구, 사랑해요 해. 큰일 했다.